사무엘도 나이가 많이 들어 늙어서 주의 일을 감당하지 못할 때가 왔습니다. 그래서 두 아들을 사사로 세워서 주의 말씀을 전하고 제사를 올리고 나라를 다스리도록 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어요. 아들들이 아버지가 해왔던 길을 따르지 않았습니다.
그의 아들들이 자기 아버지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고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니라.
보다 못한 장로들이 사무엘을 찾아와서 다른 나라와 같이 왕을 세워 주십시오, 이렇게 요청을 하게 됩니다. 근데 인간의 왕을 세워달라는 거예요. 하나님 역시 원치 않으셨지만 허용하세요. 전에는 하나님이 다스리고 하나님이 왕이 되신 나라였는데 이제 인간이 다스리는 인간의 왕국을 만들어달라, 제도를 바꿔보자, 그런 얘기인데, 이스라엘이 지금까지 유지해왔던 하나님이 다스리는 신정 정치 제도에 있는 사사제도가 하나님이 왕이 되신 거잖아요. 그러니 얼마나 더 완벽하겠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인간이 왕이 되는 방법을 해서 나라의 위기를 타개해보자, 그런 거거든요. 왕정으로 바꾸는 것이 해결책이 아니라는 증거가 있어요. 다윗은 하나님의 사람이었어요. 다윗 왕 시대는 사사시대와 다름없는 신정체제였습니다. 그러나 솔로몬은 세상적인 방법을 많이 동원했죠. 솔로몬 이후에 나라는 잘못되어 가기 시작하죠. 급기야 나라는 북쪽과 남쪽으로 갈라지게 되죠. 이후 제대로 된 왕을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결국은 멸망하게 됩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았던 왕정시대를 맞이하면서 이루어진 오랜 결과입니다. 결국은 제도가 문제가 아니에요. 사람이 문제였어요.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당신은 늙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하소서 한지라.
하나님의 뜻에 맞는 사람을 세워서 해나가면 되는데 하나님 그냥 내쳐두고 하나님은 바라보지 않고 하나님께 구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시선을 빼앗기고 세상 방법을 도입합니다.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 방법으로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 뜻대로 해야 합니다. 그러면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께 도우심을 구해야죠.
아멘. 아멘.
사람이 악하고 사람이 잘못되어 있으면 아무 소용없어요, 제도가. 그래서 제도를 바꿀 게 아니라 사람을 바꿔야죠. 사람이 사람을 근본적으로 바꾸긴 어렵습니다. 결국은 하나님이 하셔야 됩니다. 하나님 변화시키십니다. 삭개오를 기억하십니까? 얼마나 불량한 세리예요. 아주 악한 세리입니다. 그가 어느 날 예수님을 만나고 완전히 바뀌었어요. 하나님 바꾸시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이 해결입니다. 예수님이 희망입니다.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을 바라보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살아야 합니다. 여러분, 교회에 부족한 게 한두 가지겠어요? 부족한 게 조금 보이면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 방법으로 해결하고 어떻게든지 신앙 안에서 해결하려고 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지 않고 세상 방법 가져오고 세상 가치에 의지하고 세상 기준을 따라 움직입니다. 신앙으로 살다가 문제를 만났습니다. 그러면 신앙으로 풀으셔야 돼요. 이렇게 문제를 풀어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입니다. 여러분, 진리는 다수결로 결정할 일이 아닙니다. 진리는 하나님 말씀 그대로 진리입니다.
하나님 백성은 하나님을 바라는 것이 옳습니다. 여러분, 어떤 정황에서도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충분합니다. 그 하나님께 우리의 시선을 고정하고 하나님을 바라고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게 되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